Me a stranger. Yeah.
어? 설마? 설마? 지금 고퀄 가나요? 이 맵 아랫마을, 루디브리엄, 오르비스, 아일랜드 승강장, 헤네시스 이거 구현했다고요? 이거를? 설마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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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현했다고 이거를? 볼게요. 이 맵은 기존 메이플스토리 일의 맵을 기반으로 만들었대요. 오케이. 어? 설마? 설마 이거 구, 설마? 세이프 존에서 나갈 수 있는 포탈이야. 포탈을 타게 되면 리스폰 되지 않는 이상 다시 들어올 수 없대요. 어. 어. 마음이 준비됐어요. 설마. 오, 슬라임. 야! 사우스페리라고 합니다, 지금. 거기죠? 레벨 좌밥일 때. 오, 야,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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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무, 야, 이거 너무 지금. 야! 진짜 메이플하는 느낌이 약간 들어요, 지금 보니까. 사우스페리. 아, 오! 요런 식으로. 오! 오, 잠시만요. 나 노래 틀어야지. 마을 주민, 자네 벌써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려나 보군. 특별히 내가 선물을 주도록 하지. 좋은 무기는 아니지만. 뭐야, 이 새끼. 아, 이거, 이게 선물이라고? 사우스페리. 어, 약간, 야, 잠깐만, 이거 그거잖아. 리스항구로 가자. 리스항구. 리스항구로 갑시다. 오케이. 아, 내기나. 리스항구 갑시다. 리스항구로 가게 되면 사우스, 오, 야, 이거 잠깐만요. 이곳에 볼일이 남, 남았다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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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갈게. 사우스페리. 아니, 아니, 리스항구 가자! 리스항구입니다, 여기. 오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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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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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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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 지금 메이플 캐릭터 된 것 같아, 느낌이 약간 이거. 죽어 좀, 새끼야. 야, 댐, 아픈데, 얘네? 야, 아파요, 얘네. 야, 아파, 아파. 야, 야, 잠깐만. 아, 꺼져, 꺼져. 딴 애 볼래. 피충 없나요? 아저씨, 아니, 살려줘. 얘 못 넘어오겠지, 얘네? 아, 게임 끝나, 이거 죽으면. 리스한 거 어서라고 다른 마을로 배를 타고 갈 때 티켓을 끊을 필요 없어. 어, 아, 마법사들이 효율 좋은 마법석을 개발했대요. 그게 바로 포탈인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제 쌩 갈게. 띠껍다. 야, 직업? 직업 이거 건슬린 거. 건슬린 거. 리스항구. 오케이. 자파상점 있어? 자파상점? 야, 그럼 자파상점이 그 아저씨 있는 거 아니야? 쌉니다, 사... 예. 방어구 상점. 오! 야! 야! 야, 이거 콜 좋네! 방어구 상인 어서와요. 오! 야! 야, 야, 잘 만들었다. 오!
매표소. 오, 씨발로. 자파상점, 자파상점. 오케이. 오케이. 오! 야! 야! 잘 만들었네. 언제 죽냐, 얘 근데? 딴 데 갈게요, 그냥. 위로 가볼게. 아씨, 뭐야, 이거. 아, 그냥 장식이네? 야, 이거, 야, 이거 잘 만들었다, 진짜. 어, 진짜, 야, 저기 가, 무기상점 가볼게. 아, 무기상점에서 이제 그거 딱딱이 같은 거 있겠다. 쌈니자 사이오는 헤네시스였나? 오, 야. 아, 야, 잘 만들었다, 이거. 아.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, 그, 알, 아시잖아요, 여러분들. 메이플 스토리 블럭이 좀 적잖아. 그래서 표현하기가 좀 힘든데, 그 블럭들을 이용해서 최대한을 표현해 두셨어, 지금. 헤네시스 여러분들, 가보자. 여기 어디지?
파오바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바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수호형, 자자쌉니다.
아, 아, 안 싸, 안 싸.
물결표 싸요 물결표.
비싸, 여기 비싸. 오, 야, 여기요. 헤네시스? 헤네시스인가요? 커닌시티도 있어? 아, 준비 중? 오! 와, 와. 여기 계속 나와. 리스하고 다시 갈 수 있고. 여기 헤네시스 같아요. 어, 다른 말 구경할게. 빨리빨리. 자파상점. 헤네시스면 쌈니다 싸요. 설마. 아, 아니네. 헤네시스 그 맞죠, 여러분들? 그거 아저씨. 봅시다. 야, 이거 잘 만들었다, 진짜. 마음에 들어, 진짜. 화약통 있으면. 아! 얘 궁수 개지. 오. 아, 근데, 어. 오, 그렇지. 여섯 갈래 길? 여기가 여섯 갈래 길이라고? 헤네시스 아니에요, 여기? 아, 여섯 갈래 길 다른, 다른데? 오르비스행 정거장, 오! 뭐야, 여기 엘리, 엘리니아인가? 뭐냐, 이거? 아직 약간 좀 비, 미완성이시네. 잘 만드셨는데. 어, 좀 더 볼게요. 덜 봤을, 덜 봤을 수도 있으니까. 오늘 시참해요. 이거 하고 시참할 거예요. 지금 헤네시스 받고. 오케이, 일단 이제 오르비스 갑시다. 승강장으로. 승강장 인테리어 공사 중. 당분간 허접한 포탈로 그치? 자, 볼게요. 일단 여기 좀. 잘 만들었어.
봅시다. 오? 이 새끼가 말이야. 어? 이 새끼가, 응? 이 새끼 머시맘이야 너? 뭐야 이 새끼 이거. 야, 오르비스 승강장 잠 포탈 탈게요 그냥. 떨어지면 뒤질 것 같아. 야, 떨어지면 안 돼 이거. 그래, 꺼져. 승강장 갈게요. 야, 떨어지면 낙사야 이거. 조심해야 돼. 메이플 안 해본 사람이 있겠습니까 솔직히. 기억이 안 날 뿐이지 잘. 자, 승강장. 오케이. 근데 약간 지금 최대한 좀 살려두긴 했어요. 지금 보니까 오르비스 그 이런 색깔이 좀 있잖아. 어, 최대한 살려두긴 했는데 배는 어떻게 표현했을지가 궁금하네. 아! 야! 배, 배, 배! 크림슨 발로! 오케이. 루디브리엄 갈 수 있대요. 어, 좀 뭐냐? 오! 오! 야, 크발 어디서 나오냐? 크발 죽여야 돼. 야, 여기 가면 크발 아니냐? 여기 맞지? 크발이지, 여기. 아, 여기서 맨날, 여기서 막, 여기서 맨날 오목했잖아요. 님들 기억나시죠? 여기서 오목하고 막, 이 구석에서 몰래 어그로 끌라고 존나, 존나 좋은 템들 막, 어? 금비표창 이런 거 씨발, 어? 뿌리면은 사람들, 오, 씨발 달려오면은 다음에 안 뿌리고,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고 그랬잖아요, 여기서. 근데 막, 템 뿌리다가, 씨발, 배 도착해가지고 템 날라가고, 어, 병신들. 자, 거기 볼게요. 아, 리프로 준비 중. 오. 야, 잠깐만, 루디보리엄 어디 갔어요? 다 준비 중이네. 아리아드, 에레브, 무릉도원, 메이플 아일랜드, 리엔, 플로리다 비치, 세계여행 준비 중. 다 준비 중이야? 잠깐만. 그러면은 잠깐만, 여기 빅토리 아일랜드 뭐야? 야, 루디브리엄 어, 딴 덴가? 루디브리엄 딴 덴가요? 오르비스. 아, 여기 오르비스야? 아, 오르비스. 야, 이거 오르비스. 어, 어, 아! 아! 아니!
카오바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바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카오바부, 님들 크발뜸 보러 기억기억.
어? 아니, 아, 잠깐만요. 이거 이분, 그니까 히어로맵이랑 합쳤네, 하늘공원이랑. 보니까. 나와라. 빨리 갈게요, 여러분들. See you again. 음.
이거 월드 하나만 더 추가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어. 야, 영상 카메라도 괜찮다. 이거는 잘 만들었어. 선실 다시. 어, 좋아요. 떠났어요 지금 배가. 이곳을 지난 오르비스입니다. 오르비스 역시 아, 많이 다르대. 아, 이분이 지금 아직 제작, 아직 수정 중이시구나. 어, 이분, 야, 이 퀄리티로 쭉 만들면 대박 날 것 같은데, 이 맵 진짜? 진짜 잘 만들었어, 님들아. 아, 지금 하늘공원이랑 아직 합쳐놓으셨구나. 오. 커닝시티 페리온, 근데 그 구조물이 없잖아, 솔직히. 커닝시티는 좀 구현 힘들걸? 물론 어설트 블록으로 좀 구현은 가능하겠지만 많이 힘들 거야, 여러분들. 아직 제작 중이시네, 보니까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직 제작 중이셔, 메이플식으로. 아, 잘 만들었다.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. 아, 하늘공원을 히어로 대신 이제 이걸로 바꿨구나. 아, 되게 잘 만, 진짜 마음에 든다, 이거는. 진짜 잘 만드셨다.